안녕하십니까. 둔산동 동아쌤입니다. 이게 학생들이 이제 자주 먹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A-1승. 자, 그러면 한번 해보면요. A에 0에서 1 빼면 A의 마이너스 1승이 되죠. 그러면 이걸 이렇게 빼기가 되면 나누기가 되죠. 그러면 1 나누기, 그죠? A의 0승이죠. A의 0승 나누기 A가 됩니다. A의 1승이 됩니다. 그러면 이걸 분수로 쓰면 1분의 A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A의 1승분의 1 이렇게 되면 이렇게 분모에 있는 게 거꾸로 분자로 가면 이렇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A의 1승과 A의 마이너스 1승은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럼 어디서 배웠냐? 이렇게 배웠습니다. 10의 0승은 10의 1승, 10의 2승 이렇게 되면 이게 십진법이죠. 그러면 이거를 소수점으로 찍으면 여기는 어떻게 되냐? 10의 마이너스 1승, 10분의 1, 10의 마이너스 2승, 100분의 1, 10의 마이너스 3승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를 갖다가 분모로 10분의 1, 100분의 1, 1000분의 1 이런 식으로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지수는 이렇게 양으로도 갈 수 있지만 이렇게 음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분수로. 그래서 실제적으로 a-1승, 1승은 이렇게 분수식으로, 분수처럼, 그렇죠? a분의 1, 그렇죠? 10분의 1. 이걸 지수로 쓸 때는 10의 마이너스 1승. 자, 다시 해보면 1은 10의 0승이죠. 이게 10의 1승이죠. 그러면 요거를 나누기로 하니까 10의 0승에다가 빼기 나누기 10의 1승이고, 이걸 다시 해보면 10의 0 빼기 1이 되니까 이거는 10의 마이너스 1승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나중에 배우시면 이 1을 통과해서 이렇게 이 A가 1보다 클 때는, A가 1보다 클 때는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리고 이게 A가 1분의 적어가지고 마이너스로 됐을 때, 분수로 됐을 때, 분수를 A가 1보다 작아서 이렇게 분수로 나왔을 때는 이렇게 그려주거든요. 이게 1을 통과를 하면서.
그래서 로그 함수 그리게 되면 이렇게 a가 1보다 크든지 아니면 0보다 크고, 그죠? 1보다 작든지 a가 그러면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러면 이 a는 뭐냐? 이 a는 밑이라는 거거든요. 밑은 뭐냐? 밑은 진법이고, 보통 소인수로 쓰기도 하는데, 소수로, 진법으로 돼서, a의 마이너스 1승, a의 마이너스 1승은 어떤 것든 다 가능하다는 거죠. 2의 마이너스 1은 2분의 1승, 2분의 1, 뭐 3의 마이너스 1은 3분의 1. 그러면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동아쌤입니다.